1기하고 2기를 지금 다 참석을 했는데요. 왜냐면은 무릎을 다쳐가지고 운동을 못하고 하다 보니까 체중이 늘어서 체중을 첫째는 빼려고 왔어요. 근데 체중이 늘다 보니까 고혈압도 생기고 고지혈증도 생겨가지고 그런 것도 좀 개선을 하고 또 생활 습관도 개선도 좀 하고 그러려고 <laughs> 왔습니다. 그랬더니 1기 때 한 4kg가 빠졌어요. 그래서 이제 첫째 4kg가 빠지다 보니까 몸도 좀 가벼워졌고 그래서 이제 2기 때 또 왔습니다.
2기 때는 얼마나 빠지셨어요?
1기 때 한 4kg가 빠졌고요.
음,
지금 2기 때는 그보다는 조금 아직은 덜 빠졌어요.
네. 근데 일기 하고 나서 이제 금식하고 집에 가셔서 요요 현상이라든가 살이 다시 찐다든가 이런 건 없으셨나요?
요요현상은 없고요. 없었고요. 제가 이제 생활 습관도 바꾸려고 했기 때문에 모든 걸 좀 절제하는 그런 걸 많이 했어요. 하다 보니까 이제 2기 때 와서 처음에 모든 걸 이렇게 재보니까 1기 마지막 했을 때보다 한 0.5 정도가 좀 빠진 상태라서 여기 장미정 선생님이 너무 잘하고 왔다고 <laughs> 칭찬을 들었습니다.
음, 네. 그럼 이제 무릎이 관절이 안 좋으셨다고 그랬는데 좀 어떻게 좀 나아지셨나요?
네. 네, 체중이 조금 이제 빠지다 보니까 무릎이 좀 관절이 좀 나아져가지고 산에도 2.5km, 그러니까 왕복 5km를 다닐 수가 있게 됐습니다.
아, 대단하시네요. 아, 그럼 혹시나 이거 프로그램이 참 잘하고 계셨는데 친구들이나 주위에 추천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인지.
아니, 제가 이제 지금 2기째 들어와 있으니까 제 주변에는 친구들이 왠지 좀 궁금해해요.
네,
궁금해하면서 한번 가보고 싶다는 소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추천을 하고 싶고, 또 첫째는 저희 남편이 이번에 같이 오려고 그랬었어요. 근데 이제 회사 일이 있어서 못 왔는데 언제 한번 같이 또 한번 들어오고 싶습니다.
네. 어, 그리고 저기 아까 뭐 혈압이나 당뇨나 이런 것들은 없으셨어요? 예.
혈압이 있어요. 당뇨는 없고 혈압은 있는데 혈압은 그렇게 아직은 모르겠어요.
네네. 혈압은 좋아지셨는지. 아직 모르겠어요. 아, 일단 몸무게 줄이셔서.
예, 근데 이제 첫째는 물을 많이 먹으라고 그래서 많이 먹으니까 부기가 빠지더라고요.
어.
부기가 빠지다 보니까 손발 저리던 것도 없어졌고
음.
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여기 녹즙 과즙을 드시니까 어때요? 맛은 어떻고? 이걸 먹었을 때.
맛은 맛있어요.
음,
맛있고 또 하루에 6번씩을 먹다 보니까 배고픔도 못 느끼고 배고픔도 못 느끼면서 체중이 줄이니까 합리적인 방법인 것 같아요.
음, 네. 저기 녹즙 과즙, 뭐, 저 녹즙이 한 두 가지 정도 있었는데, 아, 어느 것이 제일 좋았던 것이 어떤 것이 제일 맛있고.
저 같은 경우는 다 좋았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콩물하고 과즙은 좀 맛있는데 제가 일부러 좀 줄여 먹었어요.
네,
<laughs> 체중을 빼기 위해서.
네, 네.